연금 신청 안 하면 못 받습니다. 감액될 수도 있고 탈락될 수도 있는 기준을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라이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연금과 수당, 그 중에서도 기초연금, 국민연금, 유족연금을 중심으로 누가, 왜, 얼마나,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를 최대한 정확하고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이미 연금을 받고 계신 분, 예전에 탈락했지만 다시 확인하고 싶은 분, 앞으로 받을 수 있는지 미리 알고 싶은 분 모두에게 필요한 내용입니다. 기초연금이란 무엇인가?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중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인 분들에게 국가가 매달 지급하는 연금입니다. 중요한 점은 기초연금은 근로 여부와는 관계가 없고 신청을 해야만 받을 수 있는 제도라는 것입니다. 즉, 자동으로 지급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초연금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인 소득 인정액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의 핵심은 바로 소득 인정액입니다. 소득 인정액은 실제 소득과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 이 두 가지를 더한 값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십니다. 나는 월급도 없고 일도 안 하는데 왜 소득이 있다고 나오지? 라고 말입니다. 그 이유는 재산도 소득처럼 계산되기 때문입니다. 다음 항목들은 모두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국민연금 수령액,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임대소득, 이자소득, 사업소득, 그리고 근로소득 일부입니다. 특히 국민연금을 받고 계신 경우에는 기초연금 심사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재산으로 보는 항목들을 살펴보면 다음 항목들은 재산으로 분류됩니다. 주택, 토지, 아파트, 오피스텔, 자동차, 예금, 적금, 보험 해약 환급금, 주식, 펀드 같은 것들입니다. 이 재산들은 일정한 방식으로 월 소득처럼 환산됩니다. 그래서 현금 소득이 없어도 재산이 있으면 탈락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기초연금 감액과 탈락이 생기는 구조. 기초연금은 받는다 못 받는다만 있는 게 아니라 전액 지급, 일부 감액, 탈락 이렇게 나뉩니다. 감액이 되는 대표적인 경우는 국민연금을 일정 금액 이상 받고 있는 경우, 배우자도 연금을 받고 있는 경우, 그리고 소득 인정액이 기준선에 가까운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기초연금이 몇만 원씩 줄어들어 지급됩니다. 특히 완전히 탈락하는 경우는 이렇습니다. 소득 인정액이 기준 금액을 초과하였거나 재산평가 금액이 높은 경우입니다. 그리고 고가의 자동차를 보유하였거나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입니다.
특히 도시 지역의 아파트를 보유한 경우에는 생각보다 탈락 사례가 많습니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 동시에 받을 수는 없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입니다. 하지만 국민연금 수령액이 높을수록 기초연금은 줄어들거나 탈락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중요한 점은 국민연금을 받고 있다고 해서 기초연금 신청 자체가 불가능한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실제로 신청을 안 해서 받을 수 있었던 기초연금을 자기도 모르게 포기하게 되는 사례가 매우 많습니다. 국민연금 수령 중이라도 반드시 기초연금 신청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국민연금 수령액이 적은 경우 꼭 확인할 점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을 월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 받고 계신 분들 중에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경우 전체 소득, 배우자 소득, 재산 상태에 따라 기초연금 일부 또는 전액 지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나는 국민연금이 있어서 안 될 거야 라는 생각만으로 신청을 포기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배우자 연금과 유족연금의 정확한 의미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족연금이란 국민연금을 받던 사람이 사망하면 남은 배우자나 가족에게 유족연금이 지급될 수 있습니다. 유족연금 또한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신청을 해야 합니다. 지급 대상은 배우자, 다음으로 자녀, 그 다음으로 부모 순서로 정해집니다. 유족연금 금액은 어떻게 정해지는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유족연금은 사망한 사람이 받던 국민연금의 일정 비율로 계산됩니다. 하지만 유족이 이미 다른 연금을 받고 있는 경우 금액이 조정되거나 선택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개인별 상황 차이가 크기 때문에 국민연금공단과의 상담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초연금 인상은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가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 인상 소식은 매년 나옵니다만 모든 노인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소득 하위 계층 중심, 물가 상승률 반영, 단계적 인상 등 이런 방식으로 적용됩니다. 그래서 뉴스에서는 인상이라고 나오지만 개인별 수령액은 그대로인 경우도 많은 이유입니다. 그래서 국민연금공단을 통하여 내가 인상 대상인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득이나 재산 때문에 못 받는 경우 그래도 가능한 방법은 없을까요?
그 방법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초연금은 한번 탈락했다고 끝이 아닙니다. 다음과 같은 변화가 생기면 다시 신청해서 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배우자 사망, 국민연금 수령 구조 변경, 재산 감소, 자동차 처분, 거주 형태 변경 같은 변화입니다. 즉, 연금은 상황에 따라 다시 판단됩니다. 지금까지 기초연금, 국민연금, 유족연금에 대하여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핵심에 대하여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기초연금은 자동 지급이 아닙니다. 둘째, 국민연금이 있어도 기초연금 신청은 가능합니다. 셋째, 유족연금은 반드시 신청해야 합니다. 넷째, 예전에 탈락했어도 다시 신청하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만 기억하셔도 연금으로 인한 손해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연금 신청 시 가장 많이 틀리는 서류와 이유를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향기로운 노년 생활, 시니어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